특검하라.
무안공항
특검하라.
무안공항 무안공항
특검하라.
왜 무안공항은 유가족들이 오열하면서 진상규명을 목 놓아 바라며 외치는데 언론에 나오지도 않고 정치인들은 침묵합니까? 무안공항 참사를 반드시 특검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무안공항 참사를 특검해. 무안공항 참사를 특검해. 무안공항 참사 특검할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특검!
무안공항 참사를 특검해.
특검!
무안공항 참사를 특검해.
특검!
무안공항 참사 특검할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특검!
국가보안법 지켜내자!
응원 감사드립니다. 김포 목사님.
국가보안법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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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보안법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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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보안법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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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 간첩들 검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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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 이민자들 추방하라!
추방하라!
중국 이민자들 추방하라! 중국 이민자들 추방하라!
추방하라! 추방하라!
중국 이민자들 추방하라!
추방하라! 추방하라!
대한민국은 대한인의 것이다!
대한인의 것이다!
대한민국은 대한인의 것이다!
대한인의 것이다!
대한민국은 대한인의 것이다!
대한인의 것이다!
대한민국은 대한인의 것이다!
대한인의 것이다! 무비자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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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na out!
China out!
China out!
China out!
China out!
China out!
네, 김상규님 어서 오십시오.
China out!
중국 공산당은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중국 공산당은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중국 공산당은 꺼져라!
꺼져라!
중국 공산당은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중국 화교들은 5등급으로 서울대 갔는데 여러분들은 노력해서 어디 가셨습니까? 이런 화교 혜택은 전부 없애버려야 합니다. 화교 혜택, 화교 혜택 폐지. 중국인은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화교 혜택, 화교 혜택 폐지. 중국인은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화교 혜택, 화교 혜택 폐지. 중국인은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계엄은 정당이다! 계엄은 정당이다! 계엄은 정당이다! 계엄은 정당이다! 계엄은 정당이다! 계엄은 정당이다! 부정선거!
중국 개입!
부정선거!
중국 개입!
부정선거!
중국 개입!
부정선거!
중국 개입!
사기 대선!
중국 개입!
사기 대선!
중국 개입!
사기 대선!
중국 개입!
사기 대선!
중국 개입!
6월 27일 국제선거감시단은 한국의 21대 대통령 선거가 부정선거이며 그 배후에 중국 공산당의 간부 왕후닝이 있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중국 개입 부정선거를 검색해보십시오.
부정선거 검색하라.
사전투표 폐지하라. 국민주권 되찾아.
네, 정준희님, 네, 반갑습니다.
승리하리라. 부정선거 검색하라.
네, 부자님.
사전투표 폐지하라. 국민주권 되찾아서 승리하리라.
네, 49님, 네, 재판 받으세요, 대통령.
부정선거 검색하라.
아, 그 인간은 저는 찍지 않았기 때문에
사전투표 폐지하라.
대통령으로 인정한 적은 없습니다.
국민주권 되찾아서 승리하리라.
아이고, 여기 이거 김포 주민인데, 야,
중국이민 거부! 중국이민
제가 응원하시는 모습이세요.
중국이민 거부!
감사합니다.
중국이민
아유,
중국이민
멸공. 예, 멸공.
멸공입니다.
중국 마약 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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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US코리아님, 예, 반갑습니다.
중국 마약 조사!
중국은 전 세계를 상대로 마약이나 밀수해내는 개쓰레기 국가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마약 괜찮으시겠습니까?
안 됩니다.
마약 괜찮습니까? 한국 마약합니다. 마약 괜찮습니까? 중국 때문에 망해갑니다. 마약 괜찮습니까? 한국 마약합니다. 마약 괜찮습니까? 중국 때문에 망해갑니다. 마약 괜찮습니까? 한국 마약합니다. 마약 괜찮습니까? 중국 때문에 망해갑니다.
노란 봉투
폐지하라!
노란 봉투
폐지하라!
노란 봉투
폐지하라!
노란 봉투
폐지하라!
무안공항
특검하라!
무안공항
특검하라!
무안공항
특검하라!
무안공항
특검하라.
왜 무안공항은 유가족들이 오열하면서 진상규명을 목 놓아 외치며 바라는데 언론에 나오지도 않고 정치인들은 침묵합니까?
예, 강정구님 슈퍼챗 감사드립니다.
무안공항 참사는 반드시 특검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여기서 또 이제 육성 구간인데 무안공항 참사 육성으로 부르고 계엄은 정당했다고 외치겠습니다.
무안공항 참사를 특검해! 무안공항 참사를 특검해!
특검!
무안공항 참사 특검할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특검!
무안공항 참사를 특검해! 무안공항 참사를 특검해!
특검!
무안공항 참사 특검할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특검.
계엄은 정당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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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엄은 정당했다.
그 하나 좀 들면 어때서 <laughs> 길창기 가지고 또 트집이니. 아, 니들은 인공계 들잖아. 인공계 들고 광화문에서 버젓이 돌아다니면서, 아, 북한 찬양하더만, 김정은 위원장님 만세, 이런 것들 그 자빠리 새끼들이야. 어떤 교회가 나와가지고 기도해야 한다고 하면서 평화 평화 외치면서 북한기 들고 있더라. 야.
계엄은 정당했다. 계엄은 정당했다. 계엄은
하여간 자빠리 새끼들은 지들이 한 건 모르고 그냥 남이 하는 거는 아주 무조건 그냥, 어?
계엄은 정당했다.
잘못된 거라고. 니들이 할 때는 안 그랬잖아, 이 새끼들아. 니들 그 오선지 들고 광화문에서 북한기 들고 광화문에서 지랄할 때
국가 보안법
니들 그거 뭐 찬성했잖아. 니들 그거 저기 어디야, 그 진보다
보안법 지켜내자. 국가 보안법 지켜내자.
그 광화문에 그 미국 대사관 앞에 그 지랄하는 것들. 어? 걔네들 그 방송에 들어가서 댓글 쓴 거 보면 참 한심하더라. 야.
중국 간첩들 검거하라. 중국 간첩들 검거하라. 중국 이민자들 추방하라.
야, 니들 그 페이스북에 가서 김성도라는 놈 한번 찾아봐라. 그놈이 뭔 짓거리 하나. 야, 그 이북 그, 어? 김일성 김정은이 사진 걸어놓고 거기다가 절하고 이북 애들 그 노래하는 거, 뭐 이런 거 에다가 뭐 찬양하는 거 써놓고 막 이렇게 하던데, 그 페이스북 들어가서 김성도라는 인간을 뭐 한두 명이 아니겠지만은 한번 뒤져가지고 그런 놈이 있나 없나 한번 찾아봐.
대한민국
것이다. 무비자 반대! 무비자 반대! 무비자 반대! 무비자 반대! 무비자 반대! 무비자 반대! 무비자 반대!
네, 4252님 반갑습니다.
아웃!
프로천원
China out!
네. <laughs>
China out!
그러다 보니까 나이 좀 먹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뽀잡해서 올리지 말고 네 얼굴 공개해라.
중국 공산당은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중국 공산당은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중국 공산당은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중국 공산당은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계엄은
중국 화교들이 한국에서 한국인보다 부동산, 의료, 대학 입시 같은 엄청난 혜택을 받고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 네! 이런 역차별은 전부 없애야 합니다. 맞습니다. 화교 혜택,
네, 김복희님 감사합니다.
폐지,
로벨리아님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화교
그 북한 찬양을 넘어서 그 놈이 그 페이스북 들어가 보니까 북한 찬양을 넘어서 아예 북한으로 가고 싶은가 보더라고요. 거기가 지상 낙원인 것 같아요. 낙원이라고 생각하나 그런 인간이더라고 보니까. 거기 지상 낙원이라고 생각하면 거기 가서 살아야지. 여기서 사는 것보다 지상 낙원 가서 사는 게 좋잖아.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여러분, 지금 이재명이 미국이랑 거래해서 받은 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3543님 네, 반갑습니다.
몇천조 원을 퍼주고 야구 빠따 하나 받은 그 병신 새끼 누굽니까? 이재명! 그 따위로 정치할 거면, 그 따위로 정치할 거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이재명은 나가 뒤져라. 그 따위로 정치할 거면, 그 따위로 정치할 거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이재명은 나가 뒤져라. 그 따위로 정치할 거면, 그 따위로 정치할 거면 나가 뒤져라.
네, 주저지님 구독 필수 감사합니다.
이재명은 나가 뒤져라.
고맙습니다.
그 따위로 정치할 거면, 그 따위로 정치할 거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이재명은 나가 뒤져라.
헤이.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재판!
이재명 재판!
이재명 재판!
이재명 재판!
윤 again! 윤 again! 윤 again! 윤 again! 윤 again! 윤 again!
네, 애채님, 네, 반갑습니다. 이재명 구속, 이재명 재판.
Again!
감사합니다.
윤 again!
네, 아웅님, 네, 감사합니다.
Again! 윤
자, 이렇게 행진 끝나는 것 같아요. 자, 오늘 빨리 끝나네.
김포 2030 시민 여러분, 카카오랑 SKT는 수천만의 개인정보가 중국에 넘어가도 솜방망이 처벌을 받았는데 중국 간첩이 위장 취업 후 공작질에서 당한 쿠팡은 개인정보가 털렸다는 이유로 1조 원이 넘는 과징금을 받는다고 합니다. 또한 알리 테무는 제지를 하지 않으면서 쿠팡만 새벽 배송을 제재한다고 하는데 그 의도가 뻔히 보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은 쿠팡이 없어지고 새벽 배송이 없어지고 알리 테무가 중국 공산당이 운영하는 테무가 정체를 알 수 없는 중국산 제품을 마구잡이로 유통하는 나라가 되길 원하십니까?
아니요!
우리에 맞서는 2030 청년들이 대다수 깨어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자유대학을 검색하시고 찾아보십시오.
당연히 와야죠. 저도 가까운데. 유튜브에 자유대학을 검색하시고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시위 참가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또 하나의 길을 함께 걸어냈습니다. 추운 바람 속에서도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도 여러분은 다시 이 자리에 서주셨습니다.
예!
오늘 함께 걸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흔들리지 않고 버텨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대한민국을 끝까지 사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몇 시간 있으면 윤석열 대통령이 태어났어. 그럼 오늘 여기서 생일 축하곡을 한번 불러줘야지.
와.
최초로 해놓은 거야, 최초로.
와, 오늘 윤석열 대통령 생신이라고 하는데요. 생일 파티 노래.
아니, 그래도 생일 축하곡을
좋겠다라고. 네, 좋습니다.
축하곡을 해줘야지.
그럼 몇 시간 있으면
생일 축하곡으로 애국가 1절 뜨겁게 한번 받겠습니다.
예!
추가로 이제 오늘 평화로운 행진을 애국가 제창으로 같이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십시오.
돈, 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자유한국당님 반갑습니다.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슈퍼챗 방문 대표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애국자 여러분, 오늘 우리의 행진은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지금부터는 자율적으로 질서를 지켜 평화롭게 해산해 주시고 가져가신 피켓은 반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앞에서 저랑 같이 콜리다 해주신 FLJ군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다가 잠깐 못했는데 여기 팀코리아 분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팀코리아 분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국민이 보스다. 윤 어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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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빨리 끝나네.
보스 화이팅!
보스가 보스 행진이 좀 짧더라고요.
그래도 시간 반은 되네.
아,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새마을 모자, 새마을운동 모자 쓰고 오시는 젊은 친구.
아이고, 여기, 잠깐만. 아이고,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laughs>
그래도 갑자기
감사합니다.
내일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멸봉.
<laughs> 아, 여기 멸봉.
집회 방 관리 해주시고 또 이렇게 리드 해주셔서
우리는 뭐 방송 교육을 받고, 아이고, 예.
고생 많으셨어요. 네.
아, 고생했어요. 아이고. 예, 예.
구례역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어떻게 보면은 경기 상당히 상단에 있는 지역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엄청 번화가이긴 한데요.
김포하면은 이제 여기 와서도 이제.
지역적으로는 좀 외진 곳이거든요. 네, 오늘 이곳에 우리 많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응원해 주시고
아, 여기 김포 주민인데, 예전서부터 우리 <laughs> 좀 잘 알아요. 예.
민주당 단원 의원이
아유. 네. 아유, 수고했어. 아유. 여기 경찰도 그냥 굉장히 젊은데. <laughs>
김포에 좌파들이 그렇게 많대요. 중국인도 많고 여기.
그런데 여기는 아까 내가 길거리를 조사해보니까 지금까지 한 중에서 최고로 좋은 데가 여기.
아, 그래요? <laughs> 어린 학생들은 많이 호응해 주더라고요.
호응이 상당해. 그 오늘 그 다른 데 가면은 어른들이 더 많이 붙이는데, 그런데 여기는 그 오늘 학생들이 대부분 붙여줬거든요, 이게.
그쵸. 어르신들이 많은데.
너무 좋은 거야. 근데 저기 김포 그 시청이 있는데 그쪽으로 가면 좌파들 있어.
네.
거기 엄청나게 많아. 나 와서 시비 걸고 떼고 들어와가지고 이걸 그래. 경찰도 못 막아. 나 오면 숫자가 많으니까.
그리고 경찰 중에서도 좌파들이 많아요. 경찰 중에서도. <laughs> 경찰 조직 자체가 좀 약간 좌파 조직이 좌파화돼갖고.
경찰도 좌우로 나눠져 갖고 지금 많이 우파들이 많이 밀려가지고 저쪽에 외곽으로 빠지든가 아니면은 딴 데로 전출 보내가지고 한직으로 보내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조직 자체를 좌파가 장악해 놓으니까.
예, 나라가 힘든 상황님, 네, 감사합니다. 아, 대구, 통진 그쪽에는 아무래도 그 발전이 덜 되다 보니까 아마 그쪽에 이제 그 중국 놈들이 살기는 아마 편할 것 같아요.
중국이 많아요. 그쪽 통진 이쪽.
그쪽에 이제 집들이 허름하니까 뭐 세 살기 아주 좋네.
예.
아유, 오용택님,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살아라 2917님, 예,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에게 찬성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나오기를 박근혜 대통령 때문에 나왔잖아요. 예, 박근혜 대통령만 보고, 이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제가. 예, 위니네찌님, 예, 감사합니다. 예, 하늘님, 이영수님, 예, 감사합니다. 김성욱님, 감사합니다. <laughs> 뚠뚠 양이다옹. 큰일이다, 큰일. 민주당이나 뭐 이재명이 그냥 큰일이란 얘기죠. 쫓아내지 않으면은, 나라 꼬라지가 아주 그냥 폭망의 길로 이제 접어들 것 같다. 아, 이 얘기죠. 예, 김손아님, 예, 이게 나라입니까, 진짜. 아, 옛날에 좌파들이 박근혜 대통령 때 그랬어요. 이게 나라냐. 그 지금 뭐 이재명이 있는 이거는 그냥 이게 나라입니까, 진짜. 아, 모르면 나가세요. 예, 들국화님, 감사합니다. 권수명, 예, 소번아님, 윤어게인, 권승현님, 예, 감사합니다. 자, 내일은 제가 이제 천안으로 가려고 해요. 천안을 좀 일찍 가서, 집회 현장 부근에 사람 많은 곳을 찾아서, 지금 이재명 재판에 대한 길거리 조사도 해보고, 그리고
너무 감사합니다.
저녁에 집회 또 함께 하도록 하고요. 내일은 이제 천안으로 갑니다. 길거리 조사는 뭐 가서 현장 상황에 따라서 이제 못할 수도 있지만은 될 수 있으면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스페너님들, 이순자 여사님, 두국한님, 그리고 우리 하늘님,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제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남은 시간 좋은 시간 되시고요. 제가 집에 먼 관계로 또 이제 집으로 차를 끌고 또 달려가야 돼요. 이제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내고 그리고 슈퍼챗 보내주신 분들, 예, 감사드립니다.